안녕하세요. 여러분들에게 IT 기기와 신발을 리뷰하는 남자 신발놈이세 조시입니다. 일교차가 큰 요즘 건강은 잘 챙기고 계신가요? 이번에는 Made in Korea 스니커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브랜드부터 소개시켜 드리자면 어더스라는 한국 브랜드이며 지구와 우리를 뜻하고 있으며 지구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순간을 특별히 생각하는 것을 내세운 브랜드입니다. 때문에 우리의 일상과 여행에서 모험을 함께할 스니커를 만드는 브랜드로 슬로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상과 여행에서 편안하면서도 디자인까지 챙겨 신을 수 있는 스니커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번에는 어더스 브랜드의 레트로 퍼포먼스 스니커즈 볼타 스니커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개봉해서 실착 후기까지 함께 하시죠. 우선 상자를 보면 상단에 브랜드의 슬로건과 어울리는 문구인 세상엔 하나의 책이며 여행하지 않는 사람은 단 한 페이지만 읽을 뿐이다 라는 문구가 있고 일상에서의 여행과 모험을 담은 테마들이 곳곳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에는 제품 라벨이 위치해 있습니다. 개봉해보면 어더스 스니커즈가 속지에 포장되어 담겨져 있으며 제품 라벨 역시 여행 테마와 맞게 티켓, 이름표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 소재를 살펴보면 폴리에스터, 합성 피혁, 합성 고무, 에바가 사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친환경적이고 우리 발을 편안하게 해주는 인솔, 오솔라이트도 쓰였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볼타 스니커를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볼타 스니커는 전체적으로 화산 위에 큰 번개가 치는 모습을 연상케 디자인했다고 하는데 이와 맞게 전체적으로 블랙과 실버 그라데이션 프린팅으로 디자인되어 있으며 화산이 떠오르게 오버사이즈 honeycomb mesh가 적용되어 있고 이로 통기성을 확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tongue의 맨 끝에는 어더스 로고 라벨이 부착되어 있고 끝은 폭신폭신한 레트로한 느낌의 우동끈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다음 바깥쪽을 보면 통기성과 세세한 디테일을 위한 구멍이 끈 구멍 상단 쪽과 뒤꿈치 쪽에 위치해 있고 중앙에는 어더스 브랜드 라벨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또 안쪽에도 어더스 브랜드 라벨을 제외하고 같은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는 레트로한 감성과 신발 착용과 벗을 때 도움을 주는 라벨이 있고 중앙에는 합성 피혁이 감싸서 뒤꿈치가 흔들리지 않게끔 되어 있습니다. 신발 안쪽을 보면 텅 안쪽에는 사이즈와 볼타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는 라벨이 있고 어퍼는 중국에서 들여왔지만 한국에서 완제품으로 탄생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발을 넣는 부분과 뒤꿈치 쪽 모두 푹신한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 안락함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솔을 꺼내보면 안쪽에 바느질이 꼼꼼하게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으며 인솔 상단은 폴리에스터 소재로 되어 있고 뒤에 어더스 로고와 영문 글자가 좌우 다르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단을 보면 전체적으로 오솔라이트 소재가 쓰였으나 뒤꿈치 쪽이 좀 더 도톰하게 되어 있으며 중족부부터 앞쪽까지는 지그재그 음각이 새겨져 인솔이 멋대로 뒤틀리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이 오솔라이트 인솔은 제가 많이 소개시켜 드렸지만 일반 이브이에이 인솔과 달리 꺼지지 않으며 친환경 소재로 향균 효과까지 있는 인솔입니다. 마지막으로 midsole에는 어더스의 시그니처인 요쿨레이서 솔이 쓰였으며 중앙에는 어더스 브랜드 로고가 양각으로 되어 있고 앞쪽과 뒤쪽에는 midsole의 빠른 마모를 방지하기 위한 검정색의 outsole이 쓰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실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이즈를 알려드리자면 발 시측 길이 약 이백육십 밀리미터, 발볼이 넓고 평상시 신발 이백육십오 밀리미터를 착용하는 제가 이백칠십 밀리미터 사이즈를 착용했을 때 앞쪽에 엄지손가락 하나 정도 남는 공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퍼의 오버사이즈 honeycomb mesh로 인해 통기성도 통기성이지만 포근하게 발을 감싸주었고, cushioning의 경우 어더스의 signature인 요클레이서 sole 때문에 너무 인위적이게 푹신한 느낌보다는 쫀쫀하면서도 살짝 푹신하게 발을 받쳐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착용감이 어더스에서 추구하고 있는 것처럼 일상과 여행에서 모험을 위한 스니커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때문에 레트로한 감성을 좋아하시면서 일상에서 신기 좋은 신발을 찾으신다면 어더스 볼타를 착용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자, 여기까지 어더스 볼타 스니커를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이 볼타 스니커는 제가 리뷰한 블랙 색상과 그레이 색상이 있고, 뿐만 아니라 어더스에는 made in Korea의 더 다양한 디자인과 편안한 스니커즈가 있기 때문에 하단에 어더스 사이트로 이동해서 자세히 살펴보시고 신규 가입 시 바로 사용 가능한 만원 쿠폰도 증정하니 저렴하게 좋은 스니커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 댓글, 구독해주시고 여러분들에게 아이티 기기와 신발을 리뷰하는 남자 신발놈 조씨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